오래간만에 인사드리게 돼서 반갑고요. 주부들이, 저도 이제 나이가 들어갈수록 너무 좋은 게 핸드메이드를 취미로 갖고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처음 시작하시는 분이나 계속 이거 재밌다 이렇게 빠져드시는 분들은 계속 하시면서 내 개발도 하고 내 가족들을 위해서 같이 또 내가 활기차면 내 가족도 활기차지고 좋은 것 같으니까 핸드메이드 하시는 여러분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. 저도 열심히 이번 한 해 활동 열심히 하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감사합니다.
화이팅!
헤딩! <laughs> 100점에 가깝다. <laughs> 아니다, 90점에 가깝다.
90점이다.
네.
아,
불만이라기보다는요, 이제 그거는 제 미래, 지금 살고 있는 거 경험으로 채워질 것들, 나이 들면서 채워질 것들. 그래서 나이 드는 게 안 무서워요. 안 싫어요.
멋지시네요.
<laughs> 가식적인, 막 이러겠다, 이제. 우리 신랑 보면 저 가식적인, 막 이러겠다.
되고.
저는 블로그 애찬론자 중에 한 명인데요. 애들 육아일기 같은 거부터 시작했으니까 그냥 일기라고 생각하고 조금씩 시작하다 보면 그게 습관화가 되면 처음 시작이 어려워서 그렇지 그냥 내 기록이고 내 일기 쓰는 건데 이렇게 생각하면 어려울 거 하나도 없는데 괜히 남한테 보여주고 그리고 또 내가 뭐가 돼야지 이렇게 목적을 가지니까 시작이 어렵고 힘들게 생각하는 것 같은데. 내가 남긴 스토리를 보면서 내가 감동받아. <laughs> 내가 치유받아. 이런 식으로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. 폼에서 시작했으면 가구 만드는 것도 했다가 바느질도 했다가 뜨개질도 했다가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로 가는 것 같아요.
2012 커피 광고를 제일 잘할 것 같은 블로거 1위에 오르셨어요.
<laughs> 이거 뭐야? 자체적으로 만드는 거야?
네.
진짜 웃긴다. <laughs> 배 아파. 먼지 작업했을 땐 최고가 삼겹살이지 역시나.
야.
가장 잘하는 요리요? <laughs> 저 멸치볶음인데 우리 신랑이 맨날 멸치볶음 좀 잘한다 그러는데 <laughs> 어떡하지? 그거는 요리가 아니고 그냥 밑반찬인데 어떡하냐?
어떤 거요?
호박죽 잘 끓여요. 호박죽, 팥죽 이런 거 잘 끓여요.
이거 이번에 사갖고 오신 거예요?
네. 영국 빈티지보다 더 빈티지스럽죠.
아.
와. 근데 저는 몸무게 변화는 거의 없어요.
거의.
초창기 때보다 조금 찌긴 했는데 지금이 더 건강하게 힘이 좀 나는 것 같아. 만약에 너무 마르면 힘 못 쓸 것 같아. 네.
아.
코치님은 몸무게 어떻게 되세요?
<laughs>
50 이상 되신대. 이진아님보다 언니셨어요.
왜 이래? <laughs> 아니 그게 아니고 꼴랑 몇 개월 차인데 한 살 차인데 너무 깍듯하게 언니 이러셨어요 저러셨어요 그래서 그래요.
야.
요즘 블로그 사진 보다가 진아님 완전 이쁘더라고요 막 이러면서 놀래더라고요.
예. 예.
그래서 그때는 페인트가 주업무였죠. <laughs> 페인트와 사과 박스를 주워 다니기 바빴죠. <laughs> 뭐가요?
뭐 워낙 그 외모에 자신감이 넘치시니까
어우, 제가 뭘 넘쳐요. 어? 저 잘 찍어주세요.
크게 뭐 보정 안 해도 상관없잖아요.
어머, 큰일 납니다. 나중에 난리 나요. 막 다들 뱃살에 턱 두 개에 난리였다고 막 그러던데.
아, 뱃살 안 나와요.